했어요.
네.
엑시의 셰리프입니다.
오, 장벽.
오호. 장벽을 벤트 쪽에
잘 쳤지만
아,
써줬는데
교전입니다.
근데
와, 방난의 판이.
방난. 자, 페르시아 그대로 펠릭스에게.
램프는 먹었는데 중요한 건 역시나 목욕탕이에요.
자, 바보. 바보가 잡았어요, 하나.
와!
오!
그리고 교환됐고.
자, 서플라이
야, 와!
와, 바보.
바보가.
역시 바보가 또
아, 위치는
도핑 거 알아요.
네, 이건 숨겨주는 거죠.
똑같은 전략이에요.
알아요. 근데 이거는 오멘을 위해서 일부러 몸으로 보여준 거라!
그렇죠.
그렇죠!
와,
이런 그림을 위해서.
연기 성공!
TS! 거기다 피해망상!
와, 피해망상 연결까지 완벽했고.
와, 근데 진짜 이거는
야, TS!
예, 이거는 일부러 사운드를
네.
기술 두 개를 보면서 위치를 보려고 했는데 보지 못했고요.
네.
예, 에임 좋아요. 좋아.
자,
오,
시야?
저호, 서플라이!
서플라이!
야, 제대로
와, 서플라이!
페르시아?
해주네요.
페르시아?
그리고 페르시아!
페르시아?
이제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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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자,
자, 설치를 해야 되는 입장인데 고마가
설치해야 돼요!
설치가 안 됩니다.
아, 시간이 쫓겨가지고.
입니다.
그렇다면 메인을 지금 바라봐야 되는데 바보가 네츠를.
와. 이러면, A 못 가겠는데, 오퍼인데? 질러요, 이걸?
오히려 오퍼이기 때문에 가는 것 같습니다.
이거 아니죠?
우리 셰리프니까.
아, 근데 이게 오퍼 있는데 이건 아니죠.
와,
와, 바보!
예.
잡았어요, 바보.
하지만 잡아냈습니다!
예,
하지만
아니!
이건 아니죠. 예, 이쪽으로 알았는데 이거를.
와, 바보 선수 4명의 선수를 연달아.
아.